원래 일정으로는 오늘 게스트하우스에 도배를 하기로 계획했던 날입니다. 하지만 도배가 미루어졌습니다. 내장 목수에게 석고 작업을 맡겼는데 석고를 친 벽이 너무나 울퉁불퉁하게 작업이 되어버려 이 덩달아 천정 몰딩도 울퉁불퉁 휘어져 작업이 되어 버렸기 때문이죠. 방이 여럿이라면 모르겠지만 달랑 하나인데 그것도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벽인데 휘어짐이 눈앞에 바로 드러나 보이니 그냥 그대로 도배를 한다는 것은 영 마음에 들지가 않는 것이었습니다. 벽을 세우는 작업을 작업자가 울퉁불퉁하게 작업을 했어도 내장 목수는 석고를 치는 사람은 그 울퉁불퉁한 벽을 바로 잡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전문 목수를 불러서 작업을 맡기는 것이죠. 제가 해도 되지만은 시간이 더 많이 걸리니 그래도 전문 목수에게 작업을 부탁한 것인데 목수가 제가 보기에는 아직 완전 전문 내장 목수는 아닌 것 같습니다. 내장 목수는 이 지인의 친구분이고 야박하게 <clears throat> 이거 수정하라고 그래야 인건비 드린다고 할 수도 없는 일이고 마음 같아서는 다 뜯어내고 다시 좀 작업을 하라고 하고 싶은데 그럴 수도 없고 이미 인건비는 다 지불했는데 인건비를 다 지불하고 나니 그제서야 벽이 휘어지고 몰딩이 휘어진 것이 <clears throat> 그제서야 보이는 것입니다. 참 대량 난감이죠. 휘어진 벽을 바로잡기 위해서 내장 목수를 부른 것인데 내장 목수가 휘어진 그대로 작업을 하고 말았다니, 이거 그냥 휘어지면 휘어진 대로 그냥 도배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인생이 아무리 철저히 계산하고 준비한다고 해도 항상 울퉁불퉁 굴곡진 세월이 지나온 시간 동안 얼마나 많았습니까? 인생의 흔적, 여러분 우리의 삶의 흔적, 이 흔적은 굴곡진 흔적, 이 대부분 모든 사람들이 지나온 세월들 아닙니까? 그래서 어쩌면 게스트하우스의 이 굴곡진 이 울퉁불퉁한 이 벽을 삶의 흔적을 말하는 벽이라 이렇게 이름 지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또한 해봅니다. 쉼이 필요한 인생들, 삶의 굴곡이 있는 인생들이 휘어진 벽을 보며 위안이 되는 그런 벽으로 남기면 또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눈썰미가 좋은 저로서는 휘어진 벽이 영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네 인생이 언제나 똑바르고 문제없고 굴곡이 없이 살아온 것만은 아니기에 굴곡진 인생에 벽만 바르게 세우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으며 이그러진 얼굴에 화장품만 좋은 것 쓴다고 해서 그것이 무슨 의의가 또 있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똑바르지 않으니 이렇게 보기 불편한데 여호와는 사람의 심령을 감찰하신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내 마음의 벽은 얼마나 울퉁불퉁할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 영은 곤고한데 양복 입고 드라이하고 강단에 선다고 선한 목자가 되는 것도 아니며, 알콩달콩 살아야 할 인생이 아둥바둥 살면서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받은 상처로 인해 속은 문드러져 버린 지 이미 오래되었는데, 경건의 모양만 갖춘 채 예배당 의자에 앉아 있다고 없던 신앙이 생기는 것 또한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시는데 우리는 외형을 갖다 들이대고 있으니 이거 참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은 상한 심령인데 우리는 상한 심령이 되지 못하고, 닭장에 죽은 닭이 한 마리 있길래 닭장 밖으로 꺼내어서 이렇게 이제 처리를 해야 되는데 바빠서 처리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랬더니 왜 닭을 묻든지 태우든지 해야 됩니까? 묻거나 태우지 않으면 썩은 냄새가 진동을 하기 때문이죠. 일단 모든 생명체는 죽으면 썩은 냄새가 썩기 마련이죠. 썩은 냄새가 나고, 여러분 세상에 자랑하고 싶은 것으로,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것으로 포장을 잘해도 썩은 것은 냄새가 나기 마련이죠. 우리 신앙이 썩어졌는데, 지금 우리 신앙이 병들어 버렸는데, 그래서 눈물도 안 나오고 그래서 회개도 안 나오는데, 어쩌면 지금 우리네 신앙은 예배당에만 겨우 나오는 신앙은 아닌지, 겨우 예배당 출입만 하는 신앙은 아닌지, 로마서 12장의 말씀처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했는데, 마음을 새롭게 하는 작업을 오늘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 내 마음을 새롭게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드디어 열왕기 하로 넘어왔습니다. 열왕기 하를 시작하는 1장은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 아합 왕과 그리고 아합 왕의 아들 아하시야와 엘리야의 이야기를 이 열왕기 하 1장에는 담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합은 정말 악한 왕이었지만요, 그래도 아들 이름은요, 이 아합이 정말 너무도 멋지게 지었습니다. 악한 자라도 우리 성경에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준다더만 이 아합도 자기 자식 이름을 지은 것을 볼 때는요, 아무리 악한 왕이라 할지라도 제 자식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하시야라는 이 아들의 아합의 아들의 이름의 뜻은요, 여호와께서 붙드셨다, 하나님께서 붙드셨다. 여러분, 너무 멋진 이름이지 않습니까? 이름은 너무도 멋진 신앙 고백으로 보입니다만 아하시야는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긴 왕이었습니다. 그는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대신 그 병들었을 때에 에그론의 신 바알 세붑에게 이 병이 나을 것인지 문의하려고 사람을 보냈죠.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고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려는 인간의 교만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아하시야의 모습은 우리도 종종 삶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보다 세상의 방법을 먼저 찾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돌아보게 만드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하시야의 불신앙적 행동에 즉각 반응하시며 엘리야를 보냅니다. 그리고 아하시야의 운명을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몇 절이냐면 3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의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스라엘에 관심을 가지고 그들에게 옳은 길을 인도하시려고 하나님은 일하시는데, 그러나 아하시야는요, 하나님의 예언을 무시하고 오히려 엘리야를 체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언을 하는 엘리야를 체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7절 한번 볼까요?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자, 반드시 죽으리라고 예언을 한 것을 전해주니까 너희가 만나 너희에게 그 말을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엘리야의 뒷조사를 하는 겁니다. 신상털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8절에 대답을 합니다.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그러니까 그들이 설명해주는 외모를 듣고는 단번에 아하시야는 그 사람이 엘리야인 것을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9절에 어떤 행동을 취합니까? 50부장과 군사 50명을 보냅니다. 어떤 목적으로요? 엘리야를 체포할 목적으로 50명을 보내는 거죠. 아하시야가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의 말에 일으키는 이 반응을 보면서 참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 그대로 증거하는데 체포할 목적으로 50부장과 50명을, 군사 50명을 보낸 거죠. 아하시야의 이 반응을 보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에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되겠죠. 아하시야는 군대 장관들, 군대 50부장과 또 이렇게 사람 50명을 보내서 엘리야를 체포하려고 했지요. 9절 끝에 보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이여 내려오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인간의 권위를 하나님의 권위 위에 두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하늘에서 불을 내려 그들을 소멸하였습니다. 그래서 10절 끝에 보니까 불을 내려서 한 번에 50명이 불살라 죽여지고 말았죠. 그리고 11절에 왕이 또 다른 50부장가 군사 50명을 보냅니다. 하지만 그 사람도 12절 끝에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모두 살라버리고 말았죠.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무모한 것인지를 경고해 주는 것이죠. 13절에 보니까 왕이요, 아하시야가 참 끈질긴 데가 있어요. 세 번째 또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되어 있죠. 세 번째 50부장이 참 좀 지혜로운 것 같습니다. 13절 이 중간쯤에 보면 엘리야 앞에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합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기히 보소서. 14절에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50부장 둘과 그의 군사 50명을 불살랐거니와 당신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기히 보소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세 번째 50부장의 말이 끝나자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임하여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내려가라. 그렇게 함께 내려가라, 이렇게 말하지요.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아하시야에게 이제 내려가서 말합니다. 몇 절입니까? 16절입니다. 16절 한번 읽어봅니다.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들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자, 그렇게 전하였고 17절에 아하시야는 그렇게 죽고 말았죠. 오늘 열왕기하 1장에서 우리는 교훈을 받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 오늘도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물어야 인생이 사는 줄로 믿습니다. 바알세붑에게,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가지고 바알세붑에게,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가서 묻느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왜 에그론의 신을 쫓아가는 것입니까? 그래서 오늘 이 하루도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물어야 사는 것입니다. 세 번째 50부장이 엘리야에게 무릎을 꿇고 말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을 구해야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닌 이 시대에 바알세붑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물어야 되지 하나님 아닌 다른 바알세붑에게 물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아하시야 왕의 이야기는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신의 뜻대로 사는 것의 위험성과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요, 겸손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평안과 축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는, 오늘 이 말씀처럼 여호와의 말씀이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내가 사자를 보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것이지 인생의 경험, 아시아의 50부장 그의 군사 50명 두 번 세 번 보내도 소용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방향이 중요한 것이지 인생의 경험이, 인생의 군사가 용맹스러운 뭐 어떤 그런 군인이, 그런 군대 장관, 지휘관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매 순간 기도하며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 묻는, 이스라엘의 신이 없어가지고 하나님이 없어가지고 에그론의 바알세붑에게 묻느냐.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이 빼앗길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함께 하시고 붙드시고 계시는데 우리는 어긋난 딴 길로 갈 때가, 딴 생각이 들 때가 하나님보다 귀하게 여겨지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매 순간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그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 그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부족하고 참 계획한 대로 잘 안 돼도요, 인생이 울퉁불퉁하고 굴곡져도, 저도 굴곡진 벽을, 게스트하우스 벽을 보면서 영 마음에 안 들지만은 저게 어찌 보면 참 저게 내 인생이구나, 저게 저 모습이 우리네 인생이구나, 저렇게 울퉁불퉁한 것이 우리네 인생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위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굴곡지면 굴곡진 대로 살아, 그런 모습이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인생의 굴곡진 것을 싹 다 바로 펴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묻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또 한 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번 맞이하는 하루하루라고 해서 똑같은 하루가 아니라 분명히 어제보다는 하나님 앞에 설 날이 하루 더 가까워졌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똑같은 일상이 반복되어도 주님 맞을 준비하는 인생이 지혜로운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경험이 많고 아무리 대단한 아시아라고 해도 50부장 그의 군사 용맹한 50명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거 다 소용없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중요한 것이지, 하나님의 계획이 중요한 것이지, 하나님의 선한 뜻이 중요한 것이지, 인생에 아무리 굴곡진 것을 바로 잡으려고 해도 인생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앞에 섰을 때에, 그분 앞에 섰을 때에 우리네 굴곡진 인생들, 우리네 울퉁불퉁한 모든 모난 것들이 그분 앞에 섰을 때에, 그분의 말씀 앞에 섰을 때에 우리의 굴곡진 모든 것이 곧게 펴지고 바르게 되고 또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끊임없이 오늘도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 앞에 묻는 것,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말씀 앞에 자신을 끊임없이 데려다 놓는 것, 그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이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하루를 주님 반복된 죄악의 길에 가지 않도록 오늘도 바른 길로 지도해 주시고 의의 길로 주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땅에서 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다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원치 않는 일들, 원치 않는 사고, 하나님 오늘 아시아도 원치 않는 다락에서 떨어진 난간에서 떨어져서 병들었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 앞에 물었더라면 아시아는 아베의 길을, 아버지의 길을 가지 않았을 터인데, 하나님 앞에 묻지 않았던 그 결과가 비참한 인생의 말로를 낳고 말았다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주님, 그래서 우리 오늘도 하나님의 뜻만을 묻고 간구하는 복된 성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남집사님 다친 상처 부위가 속히 아물게 하시고 잘 깨끗하게 치료되어지게 해주시고, 또 신경 하나 손상되지 않게 하신 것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함께 하시사 그 손으로 주의 선한 일들을 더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좋으신 하나님.